요즘 일본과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 아이돌 미라이 후쿠다가 자신의 이상형과 결혼 계획에 대한 생각을 살짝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다. 음악 활동에 집중하는 그가 대중에게 연애와 결혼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팬들의 반응은 어떠한지 함께 알아보자. 이천십오 년 데뷔 이후 다양한 음악 활동으로 큰 주목을 받은 미라이 후쿠다는 최근 한일 합작 음악 프로그램인 한일가왕전과 한일톱텐쇼에 출연하며 팬층을 넓혀왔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무대 매너 덕분에 한국과 일본에서 모두 인기를 끌고 있으며, 특히 일본에서 트로트 장르로 주목받는 몇 안 되는 젊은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현재 미라이 후쿠다는 바쁜 스케줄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으며 그에게 결혼은 아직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보인다. 그러나 그가 팬들에게 자신이 원하는 이상형과 결혼에 대해 살짝 언급한 덕분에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과연 미라이가 생각하는 이상형은 어떤 사람일까? 미라이 후쿠다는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이상형에 대해 묻는 질문을 받자 약간 쑥스러워하며 몇 가지 조건을 공개했다. 그의 이상형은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과 공통의 관심사를 중요시한다고 한다. 그가 밝힌 외모적인 이상형은 깔끔한 스타일과 자연스러운 매력을 가진 사람이다. 과도하게 꾸미기보다는 본연의 매력을 그대로 드러내는 스타일을 선호하며 남성적인 매력이 있지만 지나치게 강하지는 않은 부드러운 인상을 가진 사람이 좋다고 밝혔다. 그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상대방의 성격이다. 미라이는 상대방이 유머 감각이 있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한 서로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한다. 그는 자신의 성격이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편이기 때문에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상대에게 끌릴 것 같다고 전했다. 미라이가 밝힌 또 다른 조건은 공통의 관심사이다. 그는 고양이, 애니메이션, 그리고 영화를 좋아한다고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다. 특히 음악과 예술에 대한 공감대가 있는 사람에게 끌린다고 한다. 함께 애니메이션을 보고 고양이와 놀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다고 웃으며 말했다. 미라이 후쿠다는 인터뷰에서 결혼 계획에 대해 묻는 질문을 받자 현재는 음악과 커리어에 집중하고 있다며 솔직하게 대답했다. 그는 현재 한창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시점에서 결혼을 생각하기는 아직 이르다고 느낀다고 말했다.
결혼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준비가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하게 될 것 같아요. 라고 그는 덧붙였다. 물론 이상형을 만나면 결혼을 진지하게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서두르지 않겠다는 것이 그의 입장이다. 현재는 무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그의 태도가 인상적이었다. 미라이 후쿠다가 자신의 이상형과 결혼에 대한 생각을 밝히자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대부분의 팬들은 그의 결혼보다 음악 활동과 무대에서의 활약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편이다. 그러나 그의 솔직한 연애관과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언젠가 그가 좋은 인연을 만나기를 바라는 팬들도 많았다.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활동하며 인기를 얻고 있는 미라이의 사생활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상당하다. 하지만 그의 소속사 측에서는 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자제하며 그의 음악 활동에 더욱 집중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팬미팅에서는 그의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유머러스한 발언도 이어졌다. 미라이가 팬미팅에서 맥주를 같이 마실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라고 농담을 하자 팬들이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다. 또한 팬미팅 중 결혼은 무대처럼 팬들과 함께하는 느낌이어야 한다 며 결혼이라는 인생의 큰 이벤트를 팬들과 함께 즐기는 무대처럼 생각하고 싶다고 밝혔다. 이러한 발언은 미라이의 팬들을 더욱 웃게 했고 그가 얼마나 팬들을 사랑하는지를 느낄 수 있었다. 한일 합작 프로그램 한일가왕전과 한일톱텐쇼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일본의 트로트 아이돌 미라이 후쿠다와 한국의 배우 이현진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특히 최근 한 인터뷰에서 미라이가 이상형에 대해 언급한 것이 이현진과 겹치는 부분이 많아 팬들은 두 사람이 실제로 연인 관계일 가능성에 대해 궁금증을 품기 시작했다. 과연 이현진이 미라이 후쿠다의 결혼 상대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는지 알아보자. 미라이 후쿠다는 최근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이상형에 대해 묻는 질문에 답하며 몇 가지 조건을 공개했다. 이때 언급된 이상형의 조건은 많은 팬들에게 이현진을 떠올리게 했다. 미라이가 밝힌 이상형의 외모적인 요소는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스타일, 그리고 부드러운 인상이었다. 이현진은 한국에서도 젠틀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자연스러운 외모와 친근한 스타일은 미라이가 말한 이상형과 완벽히 일치했다. 미라이는 또한 상대방이 유머 감각이 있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했다. 이현진은 방송에서 밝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으며 특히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큰 호감을 얻고 있다. 미라이가 찾고 있는 성격적인 조건이 이현진에게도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것이다.
미라이가 말한 공통 관심사는 음악과 예술이었다. 이현진은 배우로서 다양한 예술적 감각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음악을 좋아하고 다양한 공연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미라이가 예술적인 공감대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과 일맥상통한다. 이러한 공통점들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실제로 연인 사이일 수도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다정한 모습과 서로를 향한 배려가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다. 또한 미라이와 이현진은 한일 로맨스 혼전연애에서 여러 차례 손을 잡거나 함께 미소를 짓는 등 서로에 대해 친밀감을 표현하는 장면이 많았다. 이 장면들이 방송된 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이현진이 미라이의 이상형과 일치하는 것 같다. 두 사람의 케미가 정말 좋아 보인다. 실제로 사귀는 건 아닐까? 와 같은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관계에 관심을 보였다. 그렇다면 미라이 후쿠다와 이현진이 실제로 결혼할 가능성이 있을까? 현재로서는 두 사람 모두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미라이는 자신의 음악 커리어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현진 역시 연기와 예능 활동에 주력하고 있다. 그러나 미라이가 이상형으로 언급한 조건들이 이현진과 상당히 겹치고 있으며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 특별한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실제로 가까운 관계임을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두 사람 모두 한일 가교 역할을 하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팬들은 이들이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고 언젠가 인연이 된다면 결혼까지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미라이와 이현진은 현재 각자의 커리어에 집중하면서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있는 듯하다. 팬들은 그가 행복한 삶을 누리면서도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길 기대하고 있다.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미라이가 자신의 꿈을 실현하고 팬들과 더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기를 응원하는 분위기다. 그가 언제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날이 오면 팬들과 함께 기쁜 소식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미라이 후쿠다의 미래가 음악과 사랑 모두에서 찬란히 빛나기를 기대해본다.